학습지 백이십오 쪽, 백이십육 쪽 무리함수 스스로 확인하기입니다. 일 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걸 써 넣어라. 자, 가로 일 번 y는 루트에 a의 x p 플러스 q. 요거는 네, 그쵸. Y는 루트 에이엑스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p만큼, y축 방향으로 네, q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가로 이 번. 그래서 그 그래프의 정의역은 a가 영보다 클 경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아, 클 경우에는 x가 네, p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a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네, x가 네, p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은 둘 다 y들의 모임인데 y가 네, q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된다. a가 영보다 클 경우 이렇게 올라가는 거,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내려, 아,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그래서 일 번 이렇게 개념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그려, 어, 구해주세요. 자, 얘를 하기 위해서는 뭘로 고치죠, 여러분? 네, 맞아요. 네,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치면 요때에 우리 어, 시작점이라고 해봅시다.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그죠? 일 콤마 오에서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아이고, 쏘리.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일 콤마 오에서 이렇게 시작을 할 건데요. 일 콤마 오 점 찍고요. 아, <clears throat> 지금 얘는 여기 요 앞에 마이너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루트 앞에 마이너가 있다는 얘기는 올라가는 그래프일까요? 내려가는 그래프일까요? 그죠? 내려가는 그런 그래프가 될 거다. 그래서 일 콤마 오 지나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 그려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정의역은 뭐가 돼요? 정의역은 지금 보시면 x들의 모임인데 x가 일보다, 정의역은 어디냐? x가 일보다. 그죠? 자, 그래서 정의역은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고요. 자, 치역은요. x, y들의 모임인데 그 y가 얼마? 네, 오보다는 y가 네, 오보다 작거나 같다 쭉 내려가는 <clears throat> 요런 그래프가 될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봅시다. 자, 얘는 y는 마찬가지로 표준형 마이너 이로 묶어주세요. 그럼 x 마이너 삼이 아니고 이분의 삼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고 마이너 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아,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 시작점을 찾아주면 이, 삼, 이분의 삼, 마이너 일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좌표 평면 나타내고 그러면 이분의 삼, 마이너 일 이렇게 해주고요. 지금 보시면 얘는 이번에는 지금 여기 루트 안에 마이너 계수가 마이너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음. 어, 우리가 y축의 대칭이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거죠. x에다 마이너 붙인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요런 그래프 나옵니다. 자, 우리 그래프 그릴 때는 이렇게 원점 표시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정의역이 뭐가 될까요? 정의역은 x들의 모임인데 x가 이분의 삼보다 네, 작거나 같다. 그래프 읽을 수 있어야 해요. 치역은 누구? y들의 모임인데 y가 마이너 일보다는 어느 쪽으로? 네, 큰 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네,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거 열심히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으로 가볼게요. 자, y는 루트의 이엑스, 요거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하면 y는 루트의 이의 x 마이너스 p 플러스 이가 되겠죠. 얘가 일 콤마 사 지난대요. 그래서 얘를 그냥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죠? 루트에 x에다가 일 넣어주세요. 그럼 일 마이너스 p 플러스 이가 사가 되고 계산해주면 이의 일 마이너스 p는 이가 되니까 양변 제곱 이의 일 마이너스 p는 사가 돼서 자, 일 마이너스 p가 약분 약분 이 되죠. 그러면 p가 얼마예요? 그죠? 마이너 일 이렇게 되겠다. 그죠? p값 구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충분히 할 수 있겠다. 평행이동 표현하는 거 하실 수 있어야겠죠? 네, 그 다음 백 몇 쪽이죠? 네, 백이십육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육 쪽에 우리 문제 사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얘가 요거의 최소값이 사일 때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자, 지금 보시면 함수의 정의역이 어떻게 주어져 있냐? 정의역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있을 때 지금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y는 루트에 삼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라고 생겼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x의 계수가 양수예요. 그러면 뭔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언제 최소값? x가 일일 때 네, 최소값을 갖겠다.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다? 네, 사다. 그 얘기는 일 콤마 사 지난다는 얘기죠, 얘가. 그래서 얘를 대입을 합니다. 자, 그래서 대입해 주시면 루트에 x 대신에 일 넣고 삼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사가 되고요. 자, 루트에 삼 플러스 a는 이, 그래서 a 플러스 삼가 네, 사. 그래서 a 값이 얼마? 일. 이렇게 나옵니다. 일 나오면 다시 대입해 준 원래식 y는 루트에 삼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되고, 이때 이 함수의 최대값 구하라는 거죠. 그럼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그죠? 오일 때. 그래서 x가 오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최대값 갖는다. 따라서 엑스 오 대입해주면 최대값은 얼마가 돼요? 자, 오 넣어주세요. 그러면 루트 십육이니까 사 플러스 이. 그래서 얼마? 네, 육. 요렇게 풀 수 있겠다. 괜찮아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 오 넣어서 최대값 구한 거죠. 그래서 대략적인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빠르게 알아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이제 오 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 번 문제는 지금까지 했던 거랑은 반대되는 거죠. 지금까지는 어떤 함수 식이 주어지면 그 함수식을 그래프로 그렸다라면 오 번은 거꾸로 그래프가 주어지고요. 그때의 함수식을 구하여라 예요. 시작점이 이 콤마 마이너 일이에요. 이 그래프가 나타내는 정보는 또 하나, 네, 영 콤마 일 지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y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요 x의 계수가 a니까, 어, sorry. x의 계수가 a니까 a로 묶어주고, 그럼 x 마이너 이 마이너 일 이렇게 표준형 스타일로 <clears throat> 나타낼 수 있겠다. 그래놓고 얘가 영 콤마 일 지납니다. 그럼 영 콤마 일을 대입할 수 있겠죠? 그러면 루트에 영 넣어준 마이너 이 에이 마이너 일이 일이 되겠죠. 그럼 루트에 마이너 이 에이가 이가 되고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 이 에이가 사가 돼서 a는 마이너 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a 값을 구했기 때문에 루트에 마이너 이 가로 열고 x 마이너 이 마이너 일이죠. 그래서 얘 풀어주세요. y는 루트에 분배 분배 마이너 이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 일 되겠죠. 이제 계수 비교합니다. a는 x 앞에 계수 a, 그래서 a는 마이너 이, b, b는 얼마죠? 네, 사. c 얼마죠? 네, 마이너 일. 그래서 a 값, b 값, c 값 이렇게 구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거꾸로 무리함수식 찾는 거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육 번으로 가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는 중요한 정보가 얘네들이에요. 마찰계수가 K인 도로. 그래서 K는 마찰계수입니다. 그 다음 급정지 하여 X 미터의 skid mark. X가 나타내는 건 skid mark의 길이에요. 그죠? 브레이크 밟기 시작 전 직전 자동차 속력. 그래서 에프엑스는 자동차 속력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이렇게 먼저 써주고 문제를 풀면 어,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 식은 주어져 있어요. 에프엑스가 루트에 이오사 케이엑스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마찰계수가 영 점 팔, 마찰계수는 K죠. K가 영 점 팔이라는 거죠. 그 다음 속력, 속력이 십, 루트 백이십칠. 그러니까 에프엑스에 해당되는 부분이 십 루트 백이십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을 다 대입했을 때 구하고자 하는 게 skid mark의 길이니까 x는 얼마야를 물어보는 거죠. 문제를 이렇게 해석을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 대입을 해줍시다. 루트에 이오사 곱하기 k가 영 점 팔 곱하기 x 한 개, 십 루트에 백이십칠이 되겠다. 루트에 요 이오사 곱하기 어, 영 점 팔, 이오사 곱하기 영 점 팔 해주면 얼마예요? 네, 이백삼 점 이 곱하기 x 한 개 루트에 십을 넣어주면 공공. 그 양변 제곱해주면 이오삼 점 이 곱하기 x가 일이칠공공이 되잖아요. 만 이천칠백. 그래서 약 계산 나눠주면 육십이 점 오 나옵니다. 됐어요? 네. 자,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길이는 육십이 점 오, 단위는 미터다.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K가 뭐고 X가 뭐고 에프엑스가 뭔지만 먼저 딱 정의를 해주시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무리함수 부분에 스스로 확인하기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